안녕하세요. 만보균 채널의 만보균입니다.
안녕하세요. 뿡결 채널의 뿡결입니다.
자, 오늘 드디어 해볼 먹방은 초코비 먹방인데요. 자, 종류가 토마토 맛이 있고 카라멜 맛이 있고 오리지널 초코 맛이 있습니다. 자, 뿡결님 무엇을 먹어볼 거죠?
저는 캐러멜.
네, 뿡결님 카라멜 맛을 먹는다고 하네요. 그럼 저는 처음 먹어보는 토마토 맛 초코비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코는 오리지널이니까 좀 이따가 같이 그냥 한두 개씩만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초코비. 이게 해외 배송이라서 바로 오지 않더라고요. 스티커가 있네요.
노래 부르는 짱구.
오, 간지 나는데요? 역시 짱구 덕후들이 좋아할 만한 스티커예요. 저는 스티커가 뭐냐면 오, <clears throat> 요거예요.
울라울라 춤추는 짱구.
네, 맞습니다. 자, 뜯어서 나 한두 개씩 먹어보고 교환해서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자,
오!
오, 일단 냄새부터 한번 맡아볼게요. 오, 진짜 토마토 냄새가 나는데요?
오! 진짜 카라멜 맛이 나, 아니, 카라멜 냄새가 나는데요?
오, 진짜요? 일단 색깔은 똑같은데 일단 맛이 다를 것 같아요.
제가 조금 더 진하네요.
자, 이렇게 모양이 생겼어요. 맛이 어때요?
뭔가 카라멜 맛이 나면서도 초코비 맛이 나요.
그렇군요.
맛있구만.
토마토 맛이 나긴 나는데 좀 연하게 나요. 뿡결님은 어떠죠?
전 진짜 딱 카라멜 맛이에요.
아, 진짜요? 그렇다고 하네요. 그러면 한번 교환해서 한번 먹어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음? 개맛있는데? 여러분들 이거 개맛있는데요?
토마토보단 역시 카라멜이지.
오, 저는 카라멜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저도예요.
자, 이제 이거 주시고 초코비 <laughs> 원래 오리지널인 초코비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보기 인성 논란? 그거 아니고요. 뭐합니까?
<laughs> 네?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아니, <laughs> 아, 스티커는 이거 나왔고요. 한번 뜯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건 색깔이 다른데요?
근데 당연히 다르죠, 초콜릿인데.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역시.
이거는 별로 안 예쁜데요? 이건 뭐 그냥 <clears throat> 문구사에 파는 500원짜리 그 과자 있죠? 그냥 그 맛이랑 똑같은데요? 그렇지 않나요? 그쵸? 왜 말을 안 해요?
너무 맛있어요.
저도 맛있어요. 자, 오늘 이렇게 초코비 세 가지 종류의 맛을 비교하고 먹어보고 느꼈는데요. 어떠셨나요? 맛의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네, 개인적으로 초코가 제일 맛있는데.
아, 초코가 제일 맛있다고 하네요. 저는 초코도 맛있긴 한데 카라멜이 좀 맛있네요. 뭐 토마토는 뭣도 아니고 먹은 것 같지도 않고 좀 <clears throat> 다시 먹기는 그럴 것 같은 맛이었습니다. 그러면 반응이 좋으면 나중에는 초코비만 한 30개를 사서 대량 먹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외에서 너무 초코비를 맛있게 먹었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유바!